안녕하세요. 중등부 선생님들, 학생 여러분. 오늘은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어, 각자 다른 위치에서 함께 예배드리기로 하였습니다. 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멈추시는 이 시즌 가운데 우리 안에 흩어졌던 마음들, 생각들이 하나님의 신실하신 뜻 가운데 맞춰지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그럼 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다시 한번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다시 한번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어, 요나서 일 장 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요나서 일 장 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예, 우리 같이 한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에 거의 깨지게 된지라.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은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clears throat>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말하라. 네 생업이 무엇이며 네가 어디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하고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마음, 어, 좀 바꿔 말하면 하나님의 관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 요나서는 소선지서 열두 권 중에 한 권입니다. 이 요나는 바로 선지자인데요. 여러분, 선지자의 역할이 무엇일까요? 선지자의 역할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그대로 전달하는데 그 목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상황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여 그 말씀을 대언하는 것이 바로 선지자의 역할이지요. 그런데 공교롭게 우리가 오늘 읽었던 이 요나서의 주인공인 요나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불순종했던 선지자라는 아주 유일하게 낙인이 찍힌 선지자인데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이 앗수르의 수도였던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요나는 자신의 적국, 적이었던 이 앗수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앗수르의 수도였던 니느웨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그때 요나는 그가 결정했던 것이 뭐냐면 내가 도망을 가야 되겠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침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삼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네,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어, 니느웨로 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스로 가겠다. 니느웨의 반대가 바로 다시스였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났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여러분, 이 마침은요, 바로 하나님의 타이밍입니다. 요나는요, 내가 다시스로 가겠다라고 해서 어, 그 배를 어, 싹쓸 주고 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요나가 니느웨로 가시, 가지 않을 것을 아시고 어, 다시스로 가는 배를 하나님이 준비시켰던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지금 이 요나의 인생 속에 하나님이 간섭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일들이 잘 풀릴 때가 있습니다. 야, 진짜 잘 풀린다 하는 것들마다 너무나 잘 된다라고 했을 때 그것이 주님의 응답일 수도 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간섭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시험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무장하지 않으면 우리가 오늘 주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여 잘 걸어가고 있는지 아닌지 우리는 잘 알 수 없다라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간섭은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신실하게 일하고 계시다는 하나님의 증거인 줄 믿습니다. 자, 그렇게 배를 타고 가던 중에 풍랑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성경에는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내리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배가 부서지기 일부 직전입니다. 안에 있었던 수많은 선원들이요, 난리가 났습니다. 자신들이 믿고 있었던 신을 부르고 외치고, 그리고 배에 가득했던 짐들을요, 물건들을요, 배에, 배 밖으로 바다로 내던지기 시작했습니다. 요나는 이때 뭐 하고 있었을까요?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배 아래에서 잠을 자고 있었다. 배 아래에서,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지금요, 상황이 배가 부서지고 물들이 막 날라오고 풍랑이 일어나고 소리를 지르는 그 타이밍에 배 아래에서 잠을 자고 있었다. 허, 들고 가도 모르네요. 예, 들고 가도 모릅니다. 잠을 자고 있었다. 여러분, 이것은요, 그냥 세상적인 잠, 졸려서 자는 잠이 아니라 영적으로 잠들어져 있었다, 잠들어 있다라는 것을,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 상태를 체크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기쁨을 누리고 있는가? 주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며 주님의 응답을 우리가 바라고 있는가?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오늘 불일 듯 나에게 일어나고 있는가? 여러분, 이것이 말씀과 예배로 철저하게 우리가 점검되어 있지 않으면, 점검하지 않으면요, 우리는 눈을 감고 예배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무뎌져서 그냥 예배라는 형식만 드리고 있으면서 나는 예배자야, 난 예배를 잘 드리고 있어라고 착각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타이밍에 제비뽑기를 하게 되고 요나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입니다. 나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뻔뻔하지 않습니까? 지금요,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려 니느웨가 아니라 다시스로 가고 풍랑을 만나고 죽기 일보 직전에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는 게 제가 봤을 땐 너무나 뻔뻔해 보입니다. 그런데 이가 하는 말이 아주 중요한 말을 합니다. 나를 바다에 던지십시오. 나를 바다에 빠뜨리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풍랑이 잠잠해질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나 때문에 풍랑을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풍랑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도망자, 도망자의 인생을 살고 있게 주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를 바다에 던지시면, 던지십시오. 그러면 이 풍랑이 잠잠해진다라는 거예요. 요나는요, 선지자죠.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을 지켜보시고 자신을 위해 일하시며 하나님이 얼마나 은혜와 사랑의 주님이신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바라는 것은 하나님께 삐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언제 삐집니까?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을 때. 하나님이 요나처럼 잘 가고 있는 인생 여정에 풍랑을 주실 때, 뜻하지 않은 고난이 쑥 들어오게 되면요, 삐지게 됩니다. 저도 잘 삐져요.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면 삐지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요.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되고 있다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된다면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이 복된 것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의 생각대로 기도한 대로 되지 않더라도 주님을 예배하고 기뻐하고 찬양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생각하는 것들을 다 내려놓고 우리의 이 자존심들을 내려놓는 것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증거인 줄 믿습니다.
바다에 그렇게 던졌습니다. 바다는 실제로 잠잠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요나서 일 장 십칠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아멘. 여러분, 성경에 언제 물고기를 예비했다고 명확하게 기록합니까? 이미. 이미 벌써 큰 물고기를 예비하셨다. 무슨 말인지 알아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은 요나가 바다에 퐁당 빠질 줄 알고 계셨다. 뭐예요? 아직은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것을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주님은요, 요나를 위해서 물고기를 미리 예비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을 때 어떤 마음이 있으시죠? 야, 진짜 난 최악이야. 이렇게 최악이고 죄인이고 누군가를 미워하는 나를 하나님이 사랑하실까라고 우리는 생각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의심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요나를 보세요. 때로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그때도 주님은 요나를 위해서 예비하시는 분이세요. 요나만을 위해서 준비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많은 것들을 준비하고 계세요. 많은 것들을 예비하고 계시는 주님이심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를 하고 육지로 나왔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다시 말씀하십니다. 야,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해라. 그들이 다시 회개할 수 있도록 이야기해 라고 말씀하셨어요. 요나는 어떻게 했을까요? 순종했을까요? 불순종했을까요? 반만 순종했어요. 성경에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큰 성읍이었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성경에 하루 동안만 외쳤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무슨 말이에요? 사흘 동안 구석구석 하나님께서 사십 일이 지나면 이 니느웨 땅에 하나님이요 진노하실 것입니다. 회개하십시오라고 구석구석 사흘을 전해야 되잖아요. 하루만 전했다. 쉽게 말하면 대충 훅 전했다. 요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에요? 이들이 회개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겠습니다라고 했던 요나가요, 다시 자신의 인생으로 돌아오게 되니까요, 제정신을 다시 차린 거예요. 아니지, 아니지. 니느웨가 회개하면 안 되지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런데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니느웨 백성들이요, 왕이 이 소식을 듣고 소문을 듣고 온 백성들에게 회개하라, 무릎 꿇어라고 선포합니다. 이때 요나의 마음이 너무나 잘 나와 있어요. 요나서 사 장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무슨 말이에요? 저를 따라합니다. 완자 시작. 완전 짜증났다. 요나가요, 지금 완전 짜증났다. 성내고 화가 났다. 무슨 말이에요? 자기가 말한 하루 동안 말한 이 말에, 대충 전한 이 말에 모든 백성들이 회개하기 시작했다. 내 마음은 그게 아니었는데 라는 것을 일 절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해주고 있는 것 아닙니까? 요나가요, 자신의 진짜 진심을 말하기 시작해요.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주님, 확 제가 죽어버리겠습니다. 정말 어이가 없네요. 제가 죽겠습니다. 라고 말했을 그때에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요나의 태도와 말들을 보며 바로 말합니다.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다시 한번, 너가 요나야, 너가 성내는 것이 옳으니? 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하셔야 돼요. 하나님을 우리가 예배한다고 하면서 얼마나 우리의 입맛에 맞게 주님을 예배하고 있는지 몰라요. 내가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전할 만한 사람한테 전하고요. 함께 옆에 앉을 만한 친구랑만 앉아서 주님을 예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일 주, 일 년, 십 년, 십육 년을요. 반쪽짜리 예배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하나님 앞에 성내고 화내는 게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다 라는 것입니다. 근데 주님이 말씀하세요. 선호야, 누구누구야, 그거 아니잖아. 그거 옳은 거 아니잖아. 너 내 마음 알잖아. 내가 어떤 것을 너에게 요구하는지 알지 않니? 라고 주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 앞에 죄송합니다. 제가 회개하겠습니다. 제가 원하는 대로 예배하고자 했던 이 마음 주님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그리고 요나가 실질적으로요, 진짜 사십 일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나나 한쪽 현에 올라가서 쓱 봅니다. 그리고 주님이 세 가지를 예비하시는데 여러분이 마지막 구절 세 가지, 세 절이니까요. 한번 읽어볼게요. 사 장 육 절 말씀, 우리 상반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 뜨거운 이 뙤약볕을 피할 수 있도록 이 박넝쿨로 하나님이 요나를 보호해 주셨어요. 어, 엄청난 서비스죠. 자, 근데 두 번째 예비하신 것이 어떤 것일까? 사 장 칠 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예, 박넝쿨을 예비하셨던 하나님이 이번에는 벌레를 예비하셨어요. 벌레가요, 간밤에 박넝쿨을 다 갉아먹었어요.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같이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상반절인데요. 읽습니다. 시작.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박넝쿨과 벌레가 끝이 아니라 뜨거운 동풍을 하나님이 예비하셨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찜질방에 가신 적 있으십니까? 제가 청년 때 어, 친구들, 지체들과 함께 찜질방에 갔습니다. 이제 뜨거운 방에 들어가서 게임을 합니다. 가위바위보! 이제 이긴 사람들은 진 사람 한 명에게 어떻게 하냐? 하, 입김을 불어넣습니다. 그러면요, 막 살이 다 들어갑니다. 막 뜨거워요. 그게 그냥 마냥 즐거운 거예요. 여러분 따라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이것도 뭐 신선호 목사님이 알려줬다 이러면 곤란합니다. 어쨌든 간에 그렇게 하하면 지옥을 맛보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뜨거운지 몰라요. 가뜩이나 요나는 머리숱도 없는데 하, 아주 뜨거운 이 동풍을 부르셨으니 요나가 얼마나 속상했었, 속상했겠어요. 요나가요, 뜨거운 동풍의 맛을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냥 사는 것보다 죽겠습니다. 그냥 죽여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요나의 마음과 요나의 고백이 때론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인 것 같아요. 잘 되고 사랑을 누리고 응답을 받을 땐 기뻐하며 찬양하고 주님의 예배자의 자리에 서지만 우리의 원하는 대로 뜻대로 되지 않으면 우리는 얼마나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성을 내고 화를 내고 불편하는지 불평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이 관심이자 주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바로 니느웨 십이만 명의 사람들에게도 있지만 하나님의 더 중요한 관심은 바로 요나에게 있는 거예요. 바로 여러분들에게 있는 거예요. 누군가 변화되기 이전에, 누군가 나를 통해 복음을 전하기 전에 내가 그 복음을 통해 변화되기를 하나님이 너무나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요나가 변화되지 않으면 니느웨의 복음의 선포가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관심은요, 요나에게 있는 것입니다.
요나의 고집이 꺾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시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의 복음이 요나를 통해 흘러갈 수 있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다시 집중하기 시작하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어려운 나라의 시국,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누군가를 비판하고, 제가 여러분들과 저번 주에 나눴듯이 이것은 재앙이다, 하나님의 심판이다, 심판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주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영역들입니다라고 우리가 고백하는 것이 우리의 변화되는 것, 우리의 이 하나님을 향한 신앙과 믿음이, 믿음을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를 통해 주님의 복음이 전달되어지고 드러나질 수 있는 계기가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할렐루야교회 중등부 모든 친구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향한 관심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요나를 위해서요, 하나님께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준비시켜 주시고 그렇게 배를 타고 가다 풍랑을 만나게 하시고 풍랑을 잠잠하게 하시고 미리 물고기를 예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또 뭐 박넝쿨 그리고 또 뜨거운 동풍, 벌레 수많은 것들을 준비하신 이 세심하신 하나님, 왜요? 요나를 위해서, 요나의 변화됨을 위해서. 왜요? 요나를 너무 사랑하시니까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여러분들이 왼쪽으로 오른쪽만 돌아봐도 이 세심하신 하나님이 얼마나 많은 것을 예비하신지 모릅니다. 부디 기도하며 함께 예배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위해 요나처럼 이렇게 많은 것을 준비하셨구나 라고 여기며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주님의 편에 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예배자가 되겠습니다 라고 다짐하고 결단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지금의 이런 어, 나라의 위기 가운데 어려움 앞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두 손 모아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입술로 누군가를 정죄하고 혐오하고 비난하기 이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하고 계신 것, 내가 먼저 변화되어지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오늘 요나의 말씀을 통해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을 주님 긍휼히 여겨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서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드려진 예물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지금의 이 나라 가운데 어려운 자들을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영광을 위해 귀하게 사용되어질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제가 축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 제가 요나였습니다. 누군가 아버지 하나님 누군가를 끝까지 미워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나를 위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렇게 변화되지 않는 자가 바로 나였습니다. 하나님 나를 통해 하나님의 복음이 온전하게 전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라고 고백하는 우리 모든 학생들과 학부모님들, 우리 모든 교사 선생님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배 마치겠습니다. 안녕.